움직여라 좀.
브이, 와줬구나. 어여 앉아. 앉아. 맥주 줄까?
저야 좋죠.
마셔. 시간이 꽤 지났구나. 잘 지냈니?
어떻게든 버티죠.
어떻게든. 저녁이라도 먹으러 오지 그랬니? 편하게 들려. 음, 그래도 온 게 어디야. 그렇지? 오프렌다를 준비하고 있거든. 신경 써야 할 게 아직도 너무나 많네.
저도 식에 참여하고 싶지만 제대로 하고 싶어요. 전통 방식을 따라서요.
음흠.
하지만 아무것도 없어서요. 제키를 추억할 수 있는 물건을 관 옆에 두고 싶은데.
그래도 마음은 전해질 거란다. 그저 상징적인 거니까. 제키의 차고를 찾아보렴. 그 아이의 삶이 거기 있거든.
차고가 있었나요?
보통 오토바이 차고로 쓰긴 했지. 집에 들어온 게 오래되진 않았으니까 거기 뭔가 있을 거야.
제가 손을 대도 될까요?
당연하지. 제키는 떠났고 장례식은 남은 사람들을 위한 거란다. 자, 여기 키.
감사합니다.
아, 아니야, 브이. 친구에게 예의도 차리고 보기 좋구나. 차고는 리퍼블릭에 있어. 또 보자꾸나.
안녕, 브이.
여기 혼자 있는 거야? 여기는 이도...
내가 열 살 때도 길바닥 계단에 앉아있고는 했는데 이제 스물여섯 살이야. 뭔 일이 날 거였으면 벌써 났겠지.
여기서 뭐해?
기다리고 있어, 제키를. 돌아오지 못한다는 걸 알면서도 말이야. 요즘엔 그냥 여기 앉아있다가 한 시간, 때로는 두 시간. 이상한 거 아는데 너무 보고 싶어서.
너도 앉을래?
제키 어머니가 오프렌다를 준비하시는데 제키가 아꼈던 물건이 필요해. 네가 좀 도와줄래?
내가 들어가도 될지 모르겠네.
아직 힘들어?
아니, 그게 아니라 제키 어머니랑 내가 사이가 좋지 않아. 내가 제키의 물건에 손대는 걸 원치 않으실 거야. 추억을 망치게 되잖아.
제키는 원할걸. 그게 더 중요한 거잖아. 가자. 이거 아주 물건이지. 제키가 얼마나 신이 났던지. 제키 말이야, 운동 참 좋아했지?
자기는 운동이 명상이라고 했지. 바벨이 고민을 잘 들어준다는 얘기도 했어. 다 이해해주면서도 멍청한 조언은 안 한다나 뭐라나.
단테 곤잘레스 사인볼이잖아.
헤이우드 출신이거든. 이 동네에선 다들 농구를 해. 단테가 최고였지. 발렌티노를 까버린 꼬맹이는 단테가 처음이었을 거야.
제키처럼?
어, 둘 다 더 큰 걸 원했으니까. 단테는 지금 엔씨 블랙아웃의 주장이야. 제키.
이거 만다라야?
맞아. 얘기하자면 길어.
미스티, 괜찮아?
그래, 괜찮아. 좋아. 제키한테 차고의 어두운 기운을 없애는 게 좋겠다고 했거든. 모래 만다라 같은 거면 효과가 있을 거라고. 그랬더니 그 모래로 차라리 웰즈 가문이 안전하게 지낼 수 있는 성이나 짓겠다고 하더라고.
제키가 널 정말 소중하게 생각했나 보네.
그래, 그러네.
그래, 멋지네.
참 못 그렸네. 그래도 내 눈에는 세상에서 제일 아름다운 걸.
잘 찍었네.
누구를 위하여 종은 울리나, 헤밍웨이.
열 번도 넘게 읽었을걸. 큰 작업 전엔 꼭 읽었지. 작가가 모건 블랙핸드보다 터프하다고도 얘기했어.
너도 읽어봤어? 어때?
<laughs> 읽을 시간이 없어서.
그래도 오프랜다엔 좋을 거야. 엔진 만지는 걸 좋아했지.
열다섯 살 때 처음 오토바이를 탔어.
안 넘어진 게 용하네. 제키 잘 알잖아. 이천이십 년대에나 걸어뒀을 포스터인데 남자의 동굴에 포스터는 있어야지.
수집품이라고 하더라. 이제 안 찍어내는 포스터래.
안 그랬으면 걸어놓지도 않았겠지. 새 거네?
좋아하던 거라. 전략적 예비품. 건들지 말래.
왜?
왜냐면 전략적 예비품은 건드리면 안 되니까. 알았어?
음, 이것도 좋겠네.
뭐, 오프렌다에 올릴 물건은 찾았네. 그래도 조금 더 둘러볼까?
가죽 벨트잖아.
상징 같은 거야. 제키 아버지 물건이거든. 이걸로 제키와 어머니를 때렸대. 제키가 아버지 엉덩이를 걷어차면서 한 번만 더 그러면 죽여버린다고 했다더라. 아버지는 그대로 병원에 입원했다가 도망갔고.
왜 가지고 있던 거야?
혹시나 아빠가 돌아올까봐.
제키가 참 좋아했지. 따지도 않았어.
행운의 부적이라고 했어. 헤수스 데 아바오가 최초로 만든 병이래.
센촌 데킬라를 만든 그 사람?
대충 세계에 백 개쯤 남았는데 엄청난 갑부들이나 가지고 있대.
제키는 어디서 구했대?
멕시코에서 한 노파한테 샀다던데 아바호가 자기 레시피를 훔쳤다나 뭐라나.
수조잖아.
타코네 집이었지.
어, 타코라고?
물고기 굉장히 조그만 상어였어.
이름만 들어도 엄청 비싸겠는데.
에이, 설마 제키가 샀겠어.
이제 가자.
부에, 나 그냥 여기 있을래. 여기서 인사할까 해. 제키 어머니는 날 싫어하시거든.
제키네 어머니랑 무슨 일이라도 있었어?
그냥 며느리감으로는 성에 차지 않으신다는 거겠지.
뭐가 마음에 안 들어서?
난 카밀라가 아니잖아. 제키 전 여친 말이야. 카밀라를 정말 좋아하셨거든.
아, 그래. 미스티, 네가 안 가면 누가 갈 수 있겠어?
가족이 모이는 자리인데 제키 어머니가 싫어하시지.
너도 제키 가족이야.
그렇게 말해줘서 고마워. 그럼 이제 갈까?
이 도시를 떠날 생각은 안 해봤어?
해봤지. 진짜 그러려고도 했고.
진짜로? 어떻게?
짐 챙겨서 네팔행 비행기를 탔지. 아예 거기서 살 생각으로. 근데 좀 살아보니까 도시의 번잡함 없이는 못 살겠더라.
깊은 애도를 표합니다, 부인. 정말 훌륭한 아이였어요.
그럼 가서 한잔 하시죠. 여러 잔 하셔도 좋고요.
네, 그렇게 하겠습니다.
부이, 기다리고 있었단다. 시작하려 했어. 거기 앉으렴. 이렇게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아들이 어떤 사람이었는지, 얼마나 그리운지 그런 건 넘어가겠습니다. 대신 이야기를 하나 하죠. 제키가 열아홉 살쯤이었을까요? 제키는 발렌티노였고 멜스트롬과 전쟁을 벌이고 있었습니다. 하루는 병원에서 전화가 왔는데 심장 바로 옆에 총을 세 발이나 맞았다고 했죠. 병원에 가니 의식은 있더군요. 무슨 튜브가 몸에 잔뜩 꽂혀서 몰골이 거의 문어 같았어요. 제키가 이러더군요. 걱정 마, 엄마. 내 몸은 무적이야. 별일 없을 거야. 제가 집에 가려니 발렌티노 반지를 빼더군요. 이제 필요 없다고 했죠. 다친 것보다 제게 걱정 끼친 걸 안타까워했습니다. 편히 쉬렴, 사랑하는 아들아.
나이트시티 데블스 복싱클럽의 회원끼리는 이런 말을 하곤 합니다. 어떤 놈한테 탈탈 털렸다면 그놈을 대포로 만들어라. 맞는 말이죠. 제키의 주먹은 대포 같았고 더 세게 맞은 적도 없죠. 아직 쑤시는 것 같네요. 또 붙자고 친구.
Me mandó Camporta. Lamenta no estar aquí. Todavía le quedan cuatro años que cumplir. Me pidió que leyera esto. Recuerdo cuando Jackie se nos unió. Era un niño fuerte. Cuando decía que iba a hacer algo, cumplía. Tenía olo- ol- ol- honor. Podría haber llegado lejos. Mis condolencias a la familia. Que descanse en paz.
더 하실 분?
전 가끔 제키를 처음 만났을 때가 생각나곤 해요. 제키가 밀수품을 경계 너머로 배달할 때 운전수로 만났죠. 아라사카에서 훔친 걸 사왔는데 일급 기밀에 값도 못 매길 <laughs> 도마뱀이었죠. <laughs> 그때 했던 말이 기억나요. 저더러 다들 가족처럼 지내는 노마드 출신이니까 자기도 가족처럼 대하라고요. 제키 웰즈. 명예로운 사람이었습니다. 언제나 자신의 원칙을 고수하는 남자였죠. 한번 마음을 잡으면 기어코 해내고야 마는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언젠가 이렇게 말하더군요. 우린 뭐든 해낼 수 있어. 세상을 겁내지 마. 사랑하는 사람을 위해 자신의 목숨도 기꺼이 내놓을 사람이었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건 사람들은 제키가 그저 세상을 밝게만 보는 웃음 많은 젊은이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아닙니다. 제키 웰즈는 야망이 가득했습니다. 절대 포기하지 않았죠. 열정에 목숨까지 태웠으니까요. 결국 자신이 이루겠다는 모든 걸 이뤘습니다. 두 눈과 심장에 한치의 두려움도 없이 부와 명예를 이뤘죠. 열정으로 똘똘 뭉친 헤이우드 청년. 편히 쉬길.
한잔 하고 싶군요. 내 아들을 위해.
감동적이야. 고마워. 와줘서 고마워. 아주 훌륭한 오프렌다를 할 수 있었어. 오늘 참 많은 사람이 왔어. 제키랑 놀아나던 그 계집애도 왔더구나.
너무 뭘하지 마세요.
뭐라고?
좋은 여자고 제키가 사랑했으니까요. 저녁 식사에 초대하세요. 그 정도 대접은 하셔야죠.
넌 참 괜찮은 애란다. 제키도 네가 갖길 바랄 거야.
진짜요? 흠집이라도 나면 제키가 절 죽이려 들 텐데요.
그럼 흠집을 안 내면 되잖니.
감사합니다. 제가 조심히 잘 탈게요.
조심하렴.